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에베소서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아, 바울은 약간 시선을 바꿔서요. 자신이 이제 왜 갇혔는지, 그리고 자신이 갇힌 것 때문에 염려하는 아, 이제 에베소 교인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해주어야 하는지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아, 어, 은혜롭고, 사실 이 이제 우리가 내일 보겠지만은 아, 이 삼 장에 나오는 메시지 중에서 정말 영광스러운 내용이 많아요. 어, 그 내용 볼게요. 아, 일단 삼 장 일 절부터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금 에베소 교인들은 걱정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바울이 감옥에 갇혔거든요. 예. 바울이 잘못해서 감옥에 갇힌 게 아니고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에베소 교인들 입장에서는 염려하고 두려워할 만한 거죠. 어, 게다가 이게 이때는 완전 신흥 종교였단 말이에요. 일 세기 때는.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도가 아예 바울이 갇힘으로써 어, 멸망해 버릴지도 모른다라는 두려움도 있었겠죠. 어, 근데 바울은요, 지금 여기 본문에는 안 나와 있지만은 십삼 절에 보면요, 그러므로 너희에게 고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해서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내가 고통당하는 거에 대해서 염려하지 말아라. 어, 영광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근거를 이 절부터 십이 절까지 쭉, 쭉 보는데, 오늘은 첫 번째 근거, 즉, 아, 바울이 내가 복음의 비밀을 맡았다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게 이제 이 절부터 칠 절에 나와 있어요. 아, 이걸 좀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제가 뭐 어디 아프거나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 정말 많은 분들 거-, 염려하고 걱정하시더라고요. 근데, 어, 이걸 보면서 그러니까, 아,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서도 어떤 위로가 있을 수 있는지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건 내일 더 자세히 얘기할게요. 자, 좀 보겠습니다. 이 절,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다. 그러니까 어, 너희를 위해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이라는, 이거 복음을 가리키는 거죠. 너희가 들었다는 거예요. 경륜은 이제 하나님의 계획, 영원한, 어, 가정 경영 계획, 우주를 경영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가리킵니다. 근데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한 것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 은혜의 경륜을 비밀이라고 많이 표현하죠. 그것도 그리스도의 비밀이라고 표현하죠. 왜 비밀일까요? 예. 이 비밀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요, 어, 시크릿이 아닙니다. 예. 그 실제 그리스어로도 미스테리온이라는 단어인데, 이게 영어의 미스테리에서 어원이 된 거죠. 그럼 시크릿과 미스테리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시크릿은 감췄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 누구랑 누구랑 사귀어요. 근데 아, 둘이 비밀로 했어요. 감췄습니다. 그래서 감췄기 때문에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드러나면 모두가 단박에 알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시크릿 말고 미스테리는 다 드러났는데도 불구하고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예, 뭐 마야의 문명 불가사의 이런 거 있죠. 그건 봐도 이게 어떻게 가능했지? 풀리지가 않는데 다 봤는데도 불구하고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기서 말하는 비밀입니다. 신비죠, 신비. 왜 그럼 복음의 신비가 신비일까요? 보세요. 어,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잘 살면 하나님이 우리한테 복을 준다. 예, 순종하면 복을 준다. 불순종하면 저주받는다. 이거는 직관적이죠. 니들이 열심히 살면 어, 뭐 복 받는다. 열심히 안 살면 뭐 망한다. 이런 건 직관적이죠. 우리 직관에 합하죠. 그렇지만은 뭐 인생이 우리 직관으로 돌아갑니까? 우리 삶에 어려웠고 힘들고 착하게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괴로울 때도 있죠. 예. 그러니까 실제 세상은 비밀이에요. 실제 세상은 봐도 풀리지 않습니다. 게다가 복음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조건 없이 하나님께 사랑받았는데 우리의 선행으로 사랑받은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선행으로 사랑받았어요. 그리고 어, 그분의 조건 없는 사랑 때문에 의롭다고 여김받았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지 멋대로 살면 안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아, 힘을 다해 살아야 된다. 이게 직관적이에요? 아니죠. 직관적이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럼 왜 선행을 해야 돼요? 예를 들면 예정교리 같은 걸 배우, 가르쳐 드리잖아요. 그럼 예정교리를 배우면은 그럼 왜 전도해야 돼요? 이런 얘기를 막 한단 말이에요. 근데도 불구하고 전도를 해야 돼요. 예. 어, 왜냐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거든요. 이게 이 모든 것들이 직관적이 아니란 말이에요. 무엇보다 은혜가 직관적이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봐도 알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 감춰주셔가지고 아, 알 수 없는 게 아니고 이것이 너무 깊은 신비이기 때문에 봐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낸 것 같이 다른 세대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는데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그러니까 이 복음의 비밀은 어, 모든 사실 공로를 세우지 않은 이방인들에게까지 뻗어나간 거예요. 그건 다 이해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은혜예요. 은혜이기 때문에 비밀인 겁니다. 그리고 바울은 말해요. 너희들 너무 염려하지 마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예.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아유, 날 불쌍해하지 마라. 내가 이 복음의 비밀을 붙들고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나는 오히려 행복한 사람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자, 이게 본문의 내용이에요. 우리 적용해 볼게요. 첫 번째, 은혜의 비밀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어, 복음은 직관적이지 않아요. 오히려 반직관적입니다. 율법대로 살아가는 게 직관적이에요. 예. 착한 일을 하면 복받고 나쁜 일을 하면 저주받고. 근데 복음은요, 너희들이 나쁜 일임에도 불구하고 복을 받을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그 이후에 착하게 살아야 한다. 그분의 사랑을 더 깊이 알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해 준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모든 것이 직관적이지 않기 때문에 계속 파헤치고 파헤치고 듣고 듣고 하다 보잖아요. 내 삶이 변해요. 그러다가 여러분들이 나중에 말하게 됩니다. 어, 이 복음이 얼마나 큰지, 나는 이 복음의 깊이를 파악조차 힘들다. 그죠? 여러분들이 만일요 복음을 알잖아요. 그러면 이런 거예요. 제가 주일날도 설교 때 잠깐 인용했는데 사실 에베소서에서 하는 모든 약속을 우리가 너무 어리기 때문에 이해 못한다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예. 어, 이제 막 입양된 다섯 살짜리 꼬마애가 아, 너희 부모님이 재산이 오십 조가 넘는단다. 그러면 그 말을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마찬가지예요. 성경의 모든 약속을, 복음의 모든 능력과 비밀을 우리는 다 이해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아, 내가 이해조차 할 수 없구나. 그러면은 나는 조금 더 알아가게 된 거예요. 우리는 복음을 이해하고 있는 거죠. 특별히 은혜가 그렇습니다. 예, 필립 얀시라는 분이 한 말이에요. 은혜란 하나님의 사랑을 더 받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다. 신앙훈련과 자기 부인에 아무리 힘써도, 신학교에서 배운 지식에 아무리 많아도, 의로운 싸움에 아무리 발벗고 나서도 다 소용없다. 은혜란 또 무엇으로도 하나님의 사랑을 약화시킬 수 없다는 뜻이다. 인종차별, 교만, 포르노, 간음, 심지어 살인죄를 지어도 별 수 없다. 은혜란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능한 최대치만큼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심을 뜻한다. 이게 직관적인가요? 아니요, 직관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변화시키죠. 예. 이 은혜의 비밀을 이해하는 삶을 살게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은요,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율법의 틀에 따라서 살잖아요. 예. 아, 그러면 이게 직관적이죠. 그렇죠? 아, 사리에 맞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분들은 율법의 요구를 부응할 수 없기 때문에 분노하거나 비난하거나 억울해하는 삶을 살게 되죠. 예. 여러분들의 마음은 망가집니다. 어. 하지만 복음을 따르잖아요. 하나님의 영원한 예정, 그분의 택하심, 그분의 사랑, 그분이 먼저 우리를 다가와주셨고, 그분이 우리가 죄를 지어도 버리지 않으시고 참으시고, 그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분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를 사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된다. 예. 그렇다고, 그렇지 않다고 우리가 우리가 버림받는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한다. 이 내용들은 직관에는 어긋나죠. 그렇지만 점점 우리는 겸손해지고 담대해지고 세상을 이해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필립 얀시는 계속해서 이렇게 얘기해줘요. 내가 하나님께 가려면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느낌이 본능적으로 자기는 든다고요. 예. 근데 은혜는 본능에 상반된 낯선 자유의 소리로 들려서 날마다 은혜의 메시지를 듣는 귀를 달라고 다시 기도해야 한다. 맞습니다. 여러분 매일 복음을 듣고 복음이 여러분들의 삶을 장악하고 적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복음을 진짜로 이해할 수도 없을 뿐더러 어, 올바로 살아갈 힘도, 그러니까 율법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갈 힘도 얻지 못하게 돼요. 이게 바로 비밀입니다. 예. 어, 이렇게 기도하세요. 복음의 비밀을 계속해서 깨닫게 해달라고요. 어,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복음의 비밀을 날마다 깨닫게 해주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총을 계속 베풀어 달라고 같이 기도합시다. 그리고 복음으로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분노하거나 좌절하거나 낙심하는 게 아니고 행복하고 겸손하고 담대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어, 어, 복음의 내용이 우리에게 직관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 당신의 은혜가 우리만, 은혜만이 우리를 살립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복음의 비밀 안에서 우리가 성장하게 해주시고 그 비밀을 이해하면서 당신을 따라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오늘 기쁜 하루 보내세요.